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피에이치피의 operator 연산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용이 좀 많아서 두 편으로 나눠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산술 연산자, 할당, 비교, specific 연산자, 증감, 감소, 감소 연산자, 문자열 연산자, 조건 할당 연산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논리 연산자가 있죠. 자, 첫 번째로 산술 연산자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술 연산자는 가감, 승제, 그 다음에 제곱, 그 다음에 나머지를 구하는 연산자가 있습니다. 자, 더하는 거, 빼는 거, 곱하는 거, 나누는 거, 제곱, 그리고 나머지. 자, 곱하기는 원래 요런 걸 써야 되는데, 아, 이 모양과 곱하기 모양이 동일하기 때문에 곱하기 쪽에서 양보를 해서 이 asterisk 형태를 쓰는 거고요. 자, 요거 초창기에 여기에 제곱으로 사용되었던 거죠. 그래서 곱하기 두 개를 제곱으로 사용을 합니다. 띄었으면 안 되고요. 자, 에코 일 더하기 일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요. 빼기, 곱하기, 그 다음에 나누기, 그 다음에 제곱, 이의 삼 제곱, 나머지 삼을 이로 나눠, 어, 이를 삼으로 나눴을 때 몫이 영이죠. 이 경우에는. 그리고 나머지가 영이, 나머지가 이가 되겠습니다. 이게 만약에 오라면 몫이 일이 되고 나머지가 이가 되겠죠. 앞을 뒤에 있는 숫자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 자, 이게 산술 연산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할당 연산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우고요. 할당 연산자. 할당 연산자는 값을 대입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와 같이 있으면은 앞에 있는 변수에다가 뒤에 있는 값을 대입하는 거. 이게 이제 기본 형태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더운 다음, 그 다음에는 어, 어, 자기 자신의 값을 합해서 더하는 이런 연산자가 있고요. 빼서 더하는 방법도 있고, 곱해서 더하는 방법도 있고, 나눠서 더하는 방법도 있고, 나머지를 어, 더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요런 경우는 뭐 거의 사용 안 하는데요. 자, A에 십을 할당하는 거죠. 끝이죠. 달러 B 이십 달러 B. 우리는 보통 이런 것을 두 개가 같다라고 이렇게 비교를 하는 거로 보여지는데 이거는 할당입니다. B 값을 A에 할당하는 거죠. 그래서 달러 A를 출력을 해보면 이렇게 이십이 출력이 되는 겁니다. 할당. 비교하는 거는 요거였고요. 자, 그 다음에 A 값이 있다고 가정했을 때 달러 A에 이렇게 하면은 에코 했을 때 이십일이 출력이 됩니다. 마이너스를 넣으면은 십구가 출력이 되죠. 이 간격을 띄우면은 이런 오류가 발생을 합니다. 나누기를 넣으면은 십이라고 나오네요. 다음은 비교 연산자. 자, 비교 연산자는 앞에 값과 뒤에 값을 비교하는 거죠. 앞에 값과 뒤에 값이 같은지를 비교하는 이런 연산이 있고요. 세 개 들어가는 거, 이걸 이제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데, 세 개 들어가는 것은 앞에 값과 뒤에 값을 비교하는데 값도 비교하지만 아, 자료형, 타입도 비교하는데 이런 형태로 사용을 합니다. 자, 달러 A 십, 달러 B 이십. 아, var dump에서 달러 A에서 달러 B를 빼면, 아니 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비교를 하면 bool true가 리턴이 되고요. 그다음 bool false가 리턴이 되고요. 같으면 true가 리턴이 되죠. 근데 하나의 값은 이렇게 문자형 숫자라고 가정을 하면 이 경우에도 true를 리턴을 하는데 여기에서 equal을 하나 더 넣어서 비교를 하면 그때는 false라고 리턴을 합니다. 두 개의 자료형이 이런 식으로 같아야 되겠죠. 아니면 지난 영상에서 배웠던 캐스팅을 해줘서 비교를 하면 true로 비교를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음, 느낌표 연산은 A와 B가 같지 않으면 true를 리턴을 하는 건데 두 개의 값은 같기 때문에 이 조건을 만족하지 않는 거죠. not, not 연산입니다. 같지 않으면 true, 즉 A와 B의 값이 같지 않다면 true를 리턴하는 거죠. 이런 형태로 사용도 가능합니다. true. 이렇게 쓰면은 안 됩니다. 이런 형태로 쓰고 띄었으면은 안 되죠. 붙여 써야 되고 요거는 이것과 같다. 마찬가지로 이런 형태로 두 개의 형이 진짜 일치하지 않으면 일치하기 때문에 true인데 이렇게 해주면은 아 false인데 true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greater than A 값이 B 값보다 크면 true, B 값이 더 크면 false를 리턴하죠. 자, 이, 여기에 이 and 기호를 넣으면은 이제 A가 B보다 같거나 크다, A가 B 이상이다라는 얘기가 되죠. false죠. 십이면 true가 되고 십일도 true가 됩니다. 자, 요거를 이런 식으로 쓰면은 안 됩니다. 부등호를 앞쪽에다가 써야 됩니다. 띄었어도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음, PHP 칠 점 영에서 처음으로 등장한 spaceship 연산자가 있습니다. Spaceship 연산자. Spaceship 연산자는 사실 없어도 충분히 어, 판단문, if문 가지고 구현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생긴 형태는 이렇습니다. 꼭 spaceship 우주선 같이 생겼죠? 자, 요 연산자는 A와 B 값을 비교를 하는데 A 값이 크면 이를 리턴하고 A 어, 자, 이렇게 A 값이 크면 int true를 아, 이를 리턴하고 숫자 이를 리턴해요. true false가 아니라 이를 리턴하고 두 개의 값이 같으면 영을 리턴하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값이 크면 마이너스 이를 리턴하는 연산자입니다. Spaceship operator. 한 번쯤 사용할 일이 있을 것 같죠? 그 다음에 증가 감소 연산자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증감 연산자, 증가 연산자와 감소 연산자. 달러 A가 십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플러스 플러스 달러 A를 하면 A 값은 십일로 증가를 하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하면 구로 줄어들게 됩니다. 연속 두 번 하면 팔이 되겠죠. 자, 여기서 시험에 단골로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건데요. 이런 형태. 자, 일단 충, 실행을 하면 여기서 일이 증가하고 여기에서 또 일이 증가를 하는데 이게 먼저 증가한다는 얘기에서 뭐 전위, 후위 연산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요. 어떤 차이 있는지는 알아보겠으나 프로그램상에서 별 차이는 없습니다. 이걸 구분해서 쓸 일이 생각보다 없더라고요. 뭘 쓰든 크게 문제가 안 되죠. 자, 달러 b에다가 플러스 플러스 달러 a를 하고 달러 b를 출력을 하면 십일이 찍힙니다. 아, 이건 이해가 됐어요. 근데 만약에 뒤에다가 플러스 플러스를 붙이면은 달러 b는 십이 출력이 됩니다. 이거는 어떻게 된 거냐면은 일단 대입을 하고 이 연산을 수행을 합니다. 일단 A를 대입하고 뒤에 연산을 수행을 하는 거죠. 후위 연산이죠. 근데 이렇게 하면은 대입하기에 앞서 먼저 증가를 시킵니다. 먼저 증가를 시키고 B에다 대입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음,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증가를 하고 var dump에서 A와 B 값이 같은지 비교를 하면 false가 나오게 되는 거죠. 어? 증가시켜서 했는데 이 경우는 B에는 십이 들어가 있는 상태고 A는 십일로 증가한 상태죠. 두 값이 true가 되게끔 만들려면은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하면은 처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증가 감소 연산자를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논리 연산자하고 문자열 연산자 그리고 조건 할당 연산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